테슬라 일론 머스크 결국 터졌다. 로보택시에 모델 S 투입한 충격적 이유. 왜 하필 모델 S를 선택했을까요? 테슬라라는 회사는요, 엔지니어링이랑 데이터 수집에 있어서 엄청나게 계산적인 회사거든요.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움직이는 회사가 절대 아니에요. 아, 오늘은 운전자들한테 색다른 경험 한번 줘볼까? 이런 식으로 결정하는 기업이 아니라는 거죠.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명확한 목적과 전략이 있는 겁니다. 그럼 대체 무슨 이유일까요? 제 생각에는요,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도 동의하는 부분인데, 테슬라가 로보택시 플랫폼에 프리미엄 럭셔리 옵션을 추가하려는 게 아닐까 싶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우버 쓸 때 생각해 보세요. 우버에는 일반 우버만 있는 게 아니라 우버 블랙이라는 서비스가 있잖아요. 리프트도 똑같아요. 리프트 블랙이 있고요. 이런 서비스들의 공통점이 뭐냐? 더 고급스러운 차량에 더 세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신에 가격도 프리미엄을 받는 거예요. 럭셔리 차량과 맞춤형 운송 옵션을 결합해서 좀 더 특별한 경험을 원하는 고객들을 타겟으로 하는 거죠. 테슬라도 지금 바로 그 물을 테스트하고 있는 거라고 봐요. 로보택시 fleet에 모델 S를 추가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일반 차량이 아니라 진짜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